안녕하세요. 오늘의 추천 게임 라스트오리진입니다. 일단 영상을 보시죠. 펑키 스타일의 오래된 영화를 보는 것 같네요.
보리야, 가자.
오늘은 인간을 찾을 수 있을까?
그럼 찾을 수 있을 거야. 언젠간.
1년이나 된 게임인데 저는 이제 알았네요. 다운로드 중에 이런 미니게임은 유저들을 배려한 개발자의 세심한 노력이 살짝 보입니다. 이 게임은 시작부터 유저들에게 점수들 받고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한 명의 남자. 갑자기 팬덤시티가 생각이 나네요.
이름은 재미있는 아저씨로 만들겠습니다.
그럼 전투를 시작합니다.
듀얼 모드 이내의 게임 방식도 알아보고 게임의 타격감을 측정하는 중요한 부분이죠.
준비 완료! 보리야, 물어! 알았음! 준비 완료! 날아간다!
그럼 오늘의 게임 평가는 타격감 별 3개, 스토리 별 4개, 현재까지 섹시함 별 1개, 앞으로 예상 별 3개. 이상 오늘의 추천 게임 라스트오리진이었습니다.